자, 오늘은 아, 안녕하세요. 보보링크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강전정한 것에 아, 강전정한 나무에 아, 어, 흡지나 이런 그 도장지들이 쭉 잘, 잘 올라왔을 때 이제 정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순지르기입니다. 자, 이렇게 가지마름이 와서 나무를 전정을 이렇게 짧게 했습니다. 그랬더니 한 두 달 만에 이렇게 이렇게 가지들이 엄청 많이 올랐어요. 이 가지가 일렬로 자라게 되면 나무 모양이 안 좋으니까 여기 순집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어, 고사리 순 따듯이 그냥 잘라주면 됩니다. 이렇게 전부 이렇게 잘라주면 가지 경화도 빨라지고 그 경화된 끝에서 다시 또 새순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올 거예요. 그러면 이 나무는 아주 풍성한 나무가 될 거예요. 불과 일 년 만에 아주 풍성한 나무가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순집기를 다 해줬어요. 간단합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 자른 가지가 경화되고, 경화되면서 그 밑에서 가지에서 밑에 잎 옆에 순에서 이렇게 새 순들이 올라오면서 결과지들을 많이 만들어냅니다. 이걸 바로 순집기라고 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